오늘 은 우리 손녀 가 목포 에 여행 을갔 다가 에그 타르트 이빵 이라는 게 유명 해서 그걸 사왔 대요. 할머니 잡수 보 라고. 그래서 오늘 은 제가 이것 을먹 어보 겠 습니다. 맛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달기도 하고 또 연세 듣는 사람에게도 괜찮을 것 같고 젊은 사람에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에그타르트 빵은 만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맛이 좋고 괜찮습니다.